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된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 부동산 공인중개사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원미구 소사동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까지는 도보 칠 분이면 이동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도보 십 분 거리 이내에 대형 종합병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슈퍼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대로변에서 한 블럭 안쪽에 들어가 있는 조용한 주택가 현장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가시면 일 호선 급행 다니는 역곡역까지는 버스 정류장으로 세 정거장 정도 가시면 이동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맞은편 대로변 쪽에 바로 버스 정류장 위치해 있어서 대중교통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굉장히 조용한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카톨릭대학교가 위치해 있어서요. 유해시설 전혀 없고 깨끗한 주거 환경 자랑하는 곳입니다. 오늘 현장 전경 모습 보여드릴게요. 총 오 층 빌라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지금 집주인분께서 직접 리모델링 하신 집이에요. 내부 굉장히 깔끔하고요. 넓은 집입니다. 오 층 중 이 층으로 수요 높은 로얄층이고요. 그리고 가격도 시세 대비 합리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내부 얼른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현장 이렇게 둘러보시면 굉장히 깔끔한데요. 집주인분께서 직접 올 리모델링 하시고 입주 청소까지 마치셨습니다. 내부 상태는 준신축 컨디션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정남향이라 환한 집입니다. 오늘 현장 전용 십팔 평, 공급 이십 평으로 굉장히 넓은 집이고요. 오 층 중 이 층으로 수요 높은 로얄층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두 개 있는 구조고요. 그럼 전실 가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가실 때 중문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 보시면 이 단 키높이 신발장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고 바닥 띄움 공사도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보시면 이렇게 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 조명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이트 톤으로 화사하고요. 바닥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사하고 넓은 전실 보셨고요. 전실 바로 옆쪽에 메인 욕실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구조랑 동일하죠. 메인 욕실 위치가 전실 옆쪽에 위치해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 젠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보시면 코너 선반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넓고 깔끔한 메인 욕실 보셨고요. 메인 욕실 맞은편 첫 번째 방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해요. 이쪽 벽면 보시면 삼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 이쪽 벽면도 마찬가지로 삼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집주인분께서 직접 시공하신 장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필요 없으시면 치워주신다고 합니다. 장이 깔끔하게 잘 위치해 있고요. 베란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베란다 보시면 이렇게 폭 넉넉하고요. 수전이 위치해 있습니다. 세탁기 놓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방범창 되어 있는데 밖에 보시면 이렇게 옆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조용한 주택가 모습이 보이고 있죠. 넓은 첫 번째 방 보셨습니다. 첫 번째 방 지나서 안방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안방 모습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환한 안방 모습입니다. 이쪽 벽면 보시면 삼 미터 칠십 정도 되고요. 이쪽 벽면 보시면 삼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안방에도 집주인분이 직접 제작하신 장이 있는데요. 사이즈 넉넉하고요. 인테리어 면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내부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필요 없으시면 치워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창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조용한 주택가 모습 이면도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딸린 부부욕실 한번 가서 살펴볼게요. 부부욕실 모습입니다. 이쪽 보시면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수납장도 깔끔하고요. 벽면과 바닥 타일 상태 굉장히 깨끗해요. 양변기도 깔끔하고요. 이쪽 보시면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깔끔한 안방 보셨고요. 안방 지나서 세 번째 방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마찬가지로 탁 트여 있습니다. 이쪽 벽면 보시면 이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 이쪽 벽면 이 미터 십 정도 됩니다. 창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채광 정말 좋고요. 조용한 주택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베란다 모습이고요. 폭이 넉넉한 베란다의 모습이고요. 보일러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보일러 시공하셨어요. 보일러 바꾸신 지 얼마 안 됐고요. 보시면 이쪽으로 창이 있는데 이렇게 맞은편으로 빌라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사생활 방지 차단막이 되어 있고요.
예, 환하고 깔끔한 세 번째 방 보셨고요. 세 번째 방 지나서 주방 한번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방 들어가기 전 모습이고요. 이쪽 보시면 벽면 굉장히 사이즈 넉넉해요. 위에 조명도 달려 있고요. 어, 식탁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깔끔한 기역자형 주방 모습입니다. 상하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위쪽 보시면 조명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 삼 구 가스쿡탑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길게 수납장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넓은 깔끔한 기역자형 주방 보셨는데요. 주거 분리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데요. 위쪽으로 엘이디 등 잘 설치되어 있고 정남향입니다. 지금 굉장히 채광 좋은 모습이고요. 폭 굉장히 넓어요. 폭은 지금 삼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이쪽 벽면 보시면 삼 미터 칠십 정도 됩니다. 반대쪽 벽면 보시면 삼 미터 칠십오 정도 되고요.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정남향 뻥 뚫려 있는 모습이고요. 바깥쪽으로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조용한 주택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뻥 뚫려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좋은 환한 집입니다. 오늘 현장 이렇게 살펴보셨는데요. 전용 십팔 평, 공급 이십 평으로 굉장히 넓은 집이고요. 구조도 베란다가 두 개나 되어 있어서 수납구조, 수납하시기에 좋은 집이고요. 무엇보다 정남향 뻥 뚫려 있어서 채광 정말 좋습니다. 오늘 현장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대로변에서 한 블럭 들어와 있어서 조용한 주거단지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으로 카톨릭 대학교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주거환경 마련되어 있고요. 특히 오 층 중 이 층으로 수요가 높은 지역입니다. 아, 집입니다. 오 층 중 이 층, 예, 수요 높은 층이고요. 입지 좋고 수요 높은 집이고요. 시세도 시세 대비 어, 저렴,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집 찾아보실 때는 꼭 입지, 수요, 시세 꼼꼼하게 따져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